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브이로그를 걸, 거는 걸 찍을 거예요.
오 탄까지 찍을 거예요.
아주 시원한 바람 속에서 따스한 햇빛과 함께. 지금 몇 시인지 알려주시죠.
나
지금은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아니
아, 왜, 왜?
그러면 여러분들 이쪽으로 가면 죽, 죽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
근데 여러분들, 근데 여기 왜 나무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제 생각엔 자연의 신이 여기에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딱. 하하하하하.
아, 여러분 욕 안 했어요.
나는 이제
막걸
이러고 아이고 많이 봐봐 여러분들, 이렇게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가
쓰레기
엄청 많죠?
어, 이건 뭐죠?
뭐요? 어? 아, 그거는요? 슈퍼 할인한다는 것 같은데요? 아, 자동차
찌그러진 황금도장 보험 수리.
소리 소리.
네, 저가 지금 치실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저희는 다시 원, 원위치로 갈 겁니다.
어? 이건 뭐죠?
어, 이거는 자동차에 붙이는 그, 그 냄새 없어주는 그, 그거 아닌가요?
어, 맞네요. 냄새가 메로나 냄새예요.
여러분, 이걸 가질 사람은
맡아, 맡아보세요.
근데 얘는 왜 고추가 없어요?
어! 사망했어요.
여러분, 따라오세요. 저희 그 다음에 또 자유놀이터 갈 거예요. 그쵸? 아니에요.
여,
여러분, 자유놀이터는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멀어요. 빨리 오세요.
지금 아주 따뜻해요. 이제 봄이 다가오네요.
너무 덥죠?
그쵸? 덥긴. 근데 여름은
봄 아니야, 겨울이야 이게.
여러분, 지금은 겨울이지만 저희는 봄 세월을 맞고 왜 이쪽으로 갈까요?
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그냥 안 갈래요.
아니, 왜 이렇게 생각이 바뀌세요, 대주님. 빨리 가죠. 여기는 중앙, 성남시 중앙공원, 경기도 성남시 줄다리기 실시하고 있습니다.
갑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걸려진 나무는 처음 보죠? 이건 가시나무입니다.
어, 쏠려.
여기 애벌레가 죽어있... 오, 씨!
여러분, 이쪽으로 가고 싶지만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으로 가. 차 오는 길 가지. 같이.
뭐 하는 거예요?
아, 뭐니? 자, 은행공원으로 다시 돌아.
일로 오십시오. 저희가 다음에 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일로 오십시오. 눈 똑바로 뜨.
저 사람은 뭐 하는 짓일까요?
눈을 좀 잘. 은행공원입니다. 알겠시죠? 갑시다, 다시. 와? Come on, come on. 저희 치킨도 먹을 거예요, 치킨.
지금
뭐, 갑시다, 치킨 먹으러.
이제 잠바를 메고 치킨 먹으러 가지.
오타는 치킨!
못하는
치킨 어디서 먹을까요? 여기서 먹시다. 가, 가, 가. 잠바 입고 올게요. 컷!
가겠습니다. 맛있다.
응. 찢었다. 역시 내가 일자.